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. 때로 막 벌어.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때로 막 벌어. 어머 눈이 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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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배터리 일 퍼센트 남았잖아. 보일러 고장났잖아. 입김이 불어오잖아. 라면을 불어 먹잖아. 빈털터리 래퍼 빈털터리 trapper 빈털터리 flexer 빈털터리에서 가와이 순수했던 꿈 아이스 보석을 받고 트와이스 피처링 받고 동갑명의 박스 킴밀리 사마가 사준 카메라 히트곡 뮤비 찍고 찍을 거야 백만. Snow falls from the sky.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. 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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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ce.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. 때로 막 벌어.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때로 막 벌어.
네, 안녕하세요. houtv입니다. 아, 오늘은 멀리 아, 왕의 기운을 가진 산이라 해서 발왕산에 나와 있는데요. 아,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걸을 예정인데 눈이 좀 많이 와 있습니다. 아, 좀 기대해도 될 것 같고요. 잠시 후에 어떤 모습인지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열 시 삼십 분 아, 이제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, 오늘 발왕산 왔습니다. 눈이 제법 많이 왔네요. 어젯밤에 눈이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역시 오늘 발왕산 오길 잘했습니다. 오늘 눈 구경 실컷 하고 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즐거운 산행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고려궁 호텔에서 좌측으로, 어, 이제 산길로 접어듭니다. 약 정상까지는 삼 점 이 킬로미터 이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정상부에, 예, 다다릅니다. 아, 여기는 눈꽃이 상당히 예쁩니다. 와,
이기신 분만 하는 겁니다. 자, 가위바위보! 찌 내려, 찌 내려, 찌 내려.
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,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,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